오케이. 그렇죠, good. 오케이. 툭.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Good. Nice. 하나만 더. Nice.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잘 잡고. Good. 슈팅해도 돼요. 계속. 다 앞으로 좀만 나가세요. 왼쪽 오른쪽 보고. 됐다. 역습. 이거 뺏으면 돼. 됐다. 오케이. 후. Nice. Good. 오케이. 옆에 도와주고. 테라 씨 그럴 때 슈팅해도 돼요. Nice. 오케이. 다해 뒤에. Good. 고은 있다. Nice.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요. 오케이. Good. 마무리. 아, good. Nice. 슈팅 패스해도 되고. Nice. Good good good. 달려가야 되고 달려가야 되고. 마무리. Good. 혜진 씨 일로 와보세요. 일로. 그렇죠. Hey. 오, 뺏긴다. Nice. 가자. 반대 있다. Good. Nice. 오케이. Yellow. 아까 똑같아. Kick in kick in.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Push. 인사이드로 차도 돼요. 자신 있는 걸로 발가락 차도 되고. 오케이. 하나 넣을 때까지 할게요. 오케이.